설날이라고 하는 명절을 지키죠. 유대민족은 유월절을 통해서 새해를 시작하는 것을 보고요. 또 우리가 교회력을 통해서는 주연절, 대림절을 통해서 새해가 시작된다. 그래서 나라마다 지역마다 민족마다 그 새해가 시작되는 그 기점을 다 다르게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새해를 설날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면서 정말 그 뜻깊은 시간을 보냅니다. 설날을 맞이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겼던 것 가운데 하나가 음식이죠. 설날 음식. 그래서 어느 지역이든지 그 절기를 맞이하면 그때 합당한 음식을 가지고 사랑을 나누고 또 함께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먹으면서 추억을 나눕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가정마다 아, 우리 집은 설날에 이거 먹는 게 참 너무 행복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그 원주에 가면은 그 메밀 부치개를 어머니께서 해줘서 온 가족이 또 애들, 손자, 손녀들이 같이 먹는 게 하나의 아주 좋은 명절 전통 음식이 되어지고 그 스토리가 있습니다. 우리 강화는 밴댕이라든가 또 무슨 해산물을 가지고 또 먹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또 고기라든가 그런 명절 음식. 근데 특히 설날에는 떡국이죠. 떡국이 혹은 만둣국을 먹는 그런 풍속과 또 설날에는 새 옷을 입는 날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옷이야 얼마든지 사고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져서 설날이라고 옷 사는 일이 별로 없는데, 과거에는 설날이나 추석쯤 돼야지 새 옷을 한번 얻어 입거나 준비하는 그런 시대였던 걸 다 아는 것처럼 설빔이라고 해서 새해 새 출발하는데 새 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 아마들 기억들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세배라고 하는 특별한 인사를 나누는 시간이 바로 설날이었죠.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해서 덕담도 나누고 세배를 하면서 서로에게 예의를 표하는, 그래서 이것은 아주 좋은 아름다운 전통이고, 또 우리 어린이들이라든가 혹은 자녀들에게는 또 이렇게 세뱃돈을 주면서 새해 좋은 일을 잘 감당하라 라고 하면서 이 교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세배도 종류가 있는데 한 20년 이상 차이가 내면은 좀 큰 절을 드린다. 그래. 큰 절을 드려서 이제 하는 거고, 또 한 10년 정도 차이가 나면은 한 허리를 90도 정도 숙이면서 인사를 하는 거고, 또 10년 내외로 하면 한 45도 정도 허리를 숙이면서 인사를 하는 것이 이렇게 예의다라고 하는 그런 법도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 동양에서는 복을 5가지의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들어서 알겠죠. 그래서 무슨 복이 있냐? 첫 번째로는 오래 사는 것이 복이다. 두 번째로는 부유하게 사는 것이 복이다. 세 번째로는 건강하게 사는 것이 복이다. 또 네 번째로는 덕을 베풀며 사는 것이 복이다. 또 다음은 깨끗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복이다. 사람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장수하세요, 부자가 되세요, 건강하게 사세요라고 이야기합니다만은 우리가 또 복의 이야기 때 덕을 베풀면서 사세요, 이거는 좀 어감이 좀 틀린 말이에요. 깨끗하게 잘 죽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또 새해 인사로서는 합당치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사람을 놓고 볼 때, 제3자가 놓고 볼 때는 그런 것을 복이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장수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장수하는 게 과연 복인가라고 하는 이런 의문이라든가 질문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 당시에는 20, 30대 혹은 우리가 알다시피 태어나서 얼마 되지도 않고 죽었던 사람들이 너무 많은 시대 때 장수한다라고 하는 꿈 같은 이야기였던 거죠. 그러니까 장수하면 복이다. 또 재물이 없던 시대죠. 지금 우리나라가 정말 많은 성장과 발전을 이뤄서 잘 사는 나라가 됐지만 지금도 어려운 나라 같은 경우는 정말 하루에 돈 10,000원 갖고 살기도 3만 원 갖고 사는 것도 정말 힘든 그런 돈 10,000원 이상 벌기가 힘든 그런 나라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살게 되면 정말 부자로 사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런 간절한 마음도 생겨나게 되어지고 또 오늘날 같이 좋은 약과 영양제를 먹는 그런 시대가 되었으면은 금방금방 병도 낫지만 옛날에 약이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의사다, 의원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근데 건강하게 늘 아프고 힘들었는데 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고 힘들게 살다 보니까 좀 아프면 좋겠다, 건강하면 좋겠다 이런 게 복의 하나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속에 보면 이게 큰 이렇게 복도 아닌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오래 사는 것, 건강하게 사는 것, 돈 있게 사는 것, 이렇게 사는 게 큰 복도 아닌데 어쨌든 과거에는 그것이 아주 오랜 중국에서부터 동양의 전통이었다. 그럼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 가운데 가장 큰 복은, 진정한 복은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나의 복이다. 믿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나의 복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내 인생의 복이야. 이거 자신 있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복이다. 돈 벌어라, 승진해라, 취업하라, 여러 가지 그건 바람일 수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건데 예수님과 함께 그 일을 감당하면 정말 찬란한 영광과 기쁨과 감사가 나타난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 오셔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가라고 하는 것. 또 예수님의 출발은 어떠했는가라고 하는 것. 오늘 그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공생애를 출발하셨다. 그래서 마치 출정식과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만은 사실 예수님의 출발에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잡혔다라고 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나타나지 않았던 선지자예요. 마지막 선지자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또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사람들에게 천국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고 천국에 대한 비전을 허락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면서 회개하고 정말 나도 천국으로 나아가고 싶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죠. 그런데 세례 요한이 허무할 정도로 잡혔어요. 무슨 얘기예요? 그가 그 당시에 분봉왕이었던 헤롯에 의해서 자기 어떻게 보면 이 부정한 거론을 한 그런 상황을 고발한 거죠. 네가 어떻게 동생의 아내를 취하느냐라고 하면서 율법에 의해서 전 죄다라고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분봉왕 헤롯이 그런 세례 요한을 대부로 중에 잡아 집어넣은 거죠. 감옥에 잡아놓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이 땅에 소망과 귀한 가르침과 세례를 베풀었던 그분이 갑자기 잡혀 들어가면서 사람들에게서는 어떻게 보면 마음의 허전함과 하나님에 대해서 무능함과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무기력함을 느낄 수 있는 그때에 이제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활동, 즉 사역을 시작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갈릴리로 들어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이 가버나움에 가서 사셨다. 이 장면을 누가복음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이지만 자라난 곳은 나사렛이에요. 이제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시고 나사렛에 가셔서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바로 내가 구원자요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하니까 고향에 있던 예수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네가 메시아야? 네가 그리스도야? 웃긴다라는 거야. 너 알잖아. 너 요셉의 아들이고 너 목수였던 거 다 아는데 네가 무슨 예수냐? 네가 무슨 그리스도야? 라고 하면서 배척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배척을 받으시니까 이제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 가셔서 사셨다. 그러니까 나사렛에서 활동하고 자라나셨다가 세례를 받고 가버나움에서 활동을 하기 시작했다. 공생애의 중심지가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으로 옮겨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이 어떠한 곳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 가버나움은 나훔의 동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구약의 나훔이라고 하는 곳하고 상관이 없다고 그러는데 그곳에서는 이 외국 사람들이 이 어업이 활발하게 되어져서 이 상업의 요충지가 되어지고 또 로마 군사도 그곳에 주둔해 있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 많은 이 제자들의 고향이 바로 가버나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렛이라고 하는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에서 이 가버나움을 통해서 활동을 하셨던 그런 곳인데, 이 갈릴리의 이 지역 가운데서 이 라고 하는 곳은 전통적으로 그곳에서 많은 이스라엘에서 조명을 받지 못했던 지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정말 그 지역마다 어떤 그런 특수한 동네가 있죠. 어떤 동네는 참 거기는 이 공부를 많이 시키는 동네야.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디 뭐 박사촌이다, 박사마을이다라고 하는 것처럼 공부를 집중해서 시키는 분들이 계시고, 또 어떤 데서는 뭐 이렇게 특성화된 그 지역들이 여러 군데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강화는 어떤 지역이냐? 강화는 어떻게 우리가 스스로 인정을 하죠? 뭐 농산물 좋고 뭐 모든 것 땅에 거 좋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신앙적으로 보면 강화는 감리교의 모판입니다. 누가 뭐래도. 즉 감리교에서 나타났던, 감리교에서 이 자라나는 그런 이 감리교를 자라나게 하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강화다라고 하는 곳이죠. 그래서 전국에 어디 가든지 거의 강화에서 출신이 없는 교인이 없죠. 웬만한 교회마다 조금 모이는 게 강화에서 신앙생활 하던 분 많이 있어요. 저도 가끔 보면은 저희 고향 원주교에서도 이 강화에서 가셨던 분들의 이야기를, 강화에서 산 이야기를 저희 부모님을 통해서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강화가 어떠냐. 그분이 알고 봤더니 강화에서 있다가 그쪽까지 가서 했던 분. 또 저희 뭐 친구 목사님 가운데서도 서울에서 목회하는데 자기는 강화를 1년에 몇 번씩이나 온다는 거예요. 왜 그러니까 우리 교회 교인은 거의 다 강화 사람들이라 가지고 서울인데도 강화에 내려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감리교회에서 이 강화의 역할은 신앙적인 중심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여기 있으면서 뭐 농업도 하고 어업도 하고 또 뭐 상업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신앙적으로 보면 우리 동네는 우리 믿음의 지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특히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신앙생활 하는 우리 이 교인들은, 성도님들은 우리가 자라나고 우리가 태어난 곳, 우리가 또 활동하는 이곳은 신앙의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 그걸 가지고 잘 흘러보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야 된다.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살아났던, 우리가 자라났던 이 교회는, 이 지역은, 강화는 역사적인 뭐 전통이다. 그건 사람들이 아는 거지만 특별히 우리가 믿음의 고향이다, 믿음의 중심지 있는 곳이다. 이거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동네마다, 각 리마다 우리 교회가 있고 특히 감리교회가 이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동네가 없잖아요. 그런처럼 이 신앙의 터전과 지금 믿음의 반석 위에 선 동네니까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도 축복하기를, 이 믿음, 이 신앙을 너희들이, 우리 자녀들이 잘 이어받고 잘 세워나가길 바란다 라고 하는 이런 비전과 소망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부모님의 믿음 잘 이어받는 그런 자녀들이 또 이 시간에 또 이 명절을 통해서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은 별 볼 일이 없는 동네야. 아무런 동네. 근데 예수님께서 거기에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활동을 하시는데 이사야에서 말씀에서는 거기가 정말 암울했던 곳이고 별 볼 일 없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이 있던 곳인데 그 동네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져서 어두운 가운데서 빛이 임하는 그런 동네가 될 것이다라고 예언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늘 공부하고 배우고 말씀 듣기는 예수님이 뭐 독생자 마리아 동정녀에게 태어날 것이다, 또 뭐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이다, 어떻게 태어날까 쭉 하시지만 예수님께서 또 활동하실 그 지역에 대해서도 이사야는 예언하셨던 거예요. 수천 년 전에 예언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왜 가버나움에서 활동하셨느냐? 가버나움이 오히려 어두웠기 때문에, 침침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쟁쟁했던 이스라엘 도시는 어디죠? 누가 뭐래도 예루살렘 아니겠어요? 예루살렘 혹은 풍성했던 도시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 강성했던 도시, 이런 곳에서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활동하신 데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별 볼 일 없는 데라고 하는 거예요. 초라한 동네라고 하는 거예요. 뭐 거기에 무슨 뭐 유인이 있었던 것도 아니라고. 근데 이 이사야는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활동하실 것이고 거기서 일어설 것이다라고 하면서 가버나움을 아주 귀하게 여겨주고 맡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요, 우리 생각과는 달라요. 우리는 많이 배우고 재산이 있고 튼튼하고 뭐 건강하고 뭐 이런 게 있었으면 잘 사용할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사용하시지 않더라고요. 가버나움이라고 하면 비천한 동네, 정말 일생에 위인 하나 없고 그 당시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이고 갈릴리 같은 동네에서 뭐 인물이 난다 그래. 촌 동네 안 돼. 찌그러 동네 안 돼. 어두운 동네 안 돼. 거기서 나올 때가 아니야. 이런 곳에서 예수님이 활동하시겠는 거야. 하나님이 들었으시면 세상 사람들 누구나 모두 다 그 민족적으로 이렇게 별 볼 일 아니다, 별 볼 일 아니다라고 해도 거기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들어쓰셨던 사람 가운데 모세라고 하는 사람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민족을 이끌어서 출애굽을 해서 40년의 광야길을 인도했다고 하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가 쟁쟁했던 왕궁에서 왕자로서 힘있고 권세 있고 정말 많이 배우고 화려한 옷을 입고 그런 유창한 말을 하고 교육을 받고 있었던 그 모세는 벗어버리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 어떻게 보면 단물을 다 빼게 하는 거예요. 저태물을 다 빼게 하는 거예요. 머리에 든 것도 다 필요 없게 되어지고 건강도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힘도 잃어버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제서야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우, 저는 못합니다. 안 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모세 스스로 인정해야 되는 거야. 그러나 모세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 하나님이 하시니까 내가 지금 비천하다고 하고 연약하다고 하고 부족하다고 해도 하나님이 하셔서 민족을 이끌어 출애굽하게 하는 일을 감당하게 되죠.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도 위대한 왕, 최고의 왕은 다윗 왕 아니겠습니까? 그 다윗 왕이 어떤 상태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이 여덟 형제 가운데서 야, 왕 될 수 있는 이새의 집에 가가지고 다 아들도 불러 모아라. 그러니까 기름 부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아버지도 형제들도 다윗은 아유 눈에 보이지도 않았어요. 막내이기도 하고 애가 워낙 그래서 너는 목장이나 목동이나 가서 양이나 치고 있어라 라고 해서 자기네끼리 다 나타나는데 이 뭐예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 넘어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조그마고 어리고 연약했던 그 다윗에게 기름을 붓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연약한 지역도 부족한 사람도 강하고 굳세게 쓰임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성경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 내 배경, 내 출생, 내 배움, 내 건강 여러 가지도 약하고 부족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일어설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빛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우리가 더 중요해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하시기 바라면, 너 하나님이 쓰시면 너 올해 잘 될 줄로 믿어. 너 하나님이 쓰시면 올해 잘 줄로 믿어. 네 인생에서 하나님이 쓰시기를 넌 내어드려. 하나님이 쓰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 하나님이 쓰실 수 있도록 순종해. 이런 말씀으로 자녀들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쓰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쓰셔야. 내 실력 가지고, 내 경험 가지고, 내 재력 가지고 되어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실 때에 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쓰실 때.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일을 감당하셔서 그 연약한 가버나움에서 쓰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을 말씀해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예수님께서 이제 전파하고 활동하게 되어지는데 베드로하고 안드레를 만나게 되어서 어부인데 사람 낚는 어부다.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이 당시의 어부는 그 동네에서도 그 지역, 그 시대에서 아주 별 볼일 없는 사람들로 인정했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나중에 산헤드린 공회에 와가지고 아니 저들이 학문 없는 범인이었는데 라고 하는 사도행전의 표현. 어부로 분명히 활동했던 사람이고 학문이 없는 거야. 즉 아니 어부가 무슨 뭐 학문을 할 일이 뭐가 있어요 당시에. 그냥 물고기만 잡으면 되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이 사도 산헤드린 공회에서 보면 저 사람이 무슨 뭐 바리새파 사람이냐, 저 사람이 무슨 서기관이냐, 무슨 뭐 어디서 교육을 받았냐, 이것만 따지고 뭐 학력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학력이 없는데 그들의 말이 유창하고 그들의 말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성령이 임하여져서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 무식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부이기 때문에 무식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하는 거죠. 줄줄줄 이야기하는 이런 상황이 나는. 그러니까 당시에 어떻게 보면 소외되고 외진 직업 중에 하나인 그런 사람인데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이들뿐만 아니라 안드레와 요한도 그들을, 야고보와 요한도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지위를 가졌느냐, 어떤 권세를 가졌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시고자 했던 내어놓는 이런 모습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그리고요, 하나님, 예수님, 내가 예수님에서 쓰임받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불러주시는 은혜를 입는 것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자리, 신앙의 자리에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불러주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항상 기대하시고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 또 안드레가 이 그물을 던지는 그런 것을 보았다. 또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아버지와 세베대와 함께 그물을 깁는 것을 보았다. 참 신기한 건요, 주님께서 부름을 받을 때 그 부름을 받는 사람들이 다 자기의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을 때 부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널널하고 한가하게 낮잠 자고 있다가 뭐 하고 있다가 그런 사람은 없어요. 누구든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 부르시고 중요한 일을 하더라도 다 자기 맡은 일에 역해져. 여러분, 어부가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뭐예요? 또는 두 가지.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물을 던져야지 고기를 잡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물 던지는 거, 또 어부가 하는 일이 뭐예요? 그물 던지고 나서 와서 그물을 깁는 거예요. 왜? 당시 그물 같은 경우가 이게 무슨 요즘처럼 뭐 특수 뭐 좋은 실로 된 것도 아니고 말씀드렸지만 뭐 광목 같은 거 그 자연 섬유이기 때문에 금방 짠물에 녹잖아요. 그러니까 어부가 가장 중요한 일은 그물 깁고 나서 나와가지고 그물 수선하는 거예요. 예. 이건 얼마나 바쁜지 알 수가 없죠. 왜? 내가 준비 안 해놓으면 그걸 누가 해주겠어요? 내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어부가. 그러니까 던지고 와서 그물 깁고 던지고 와서 그물 깁고 파는 건 딴 사람이 하겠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바쁜지 모르는데 그 일을 할 때 주님께서 찾아가셔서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자기에 맡겨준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 또 감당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일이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장이라고 하면, 내게 주신 일터라고 하면 그것에 최선을 다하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은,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우리 기독교 이 직업관은 아이고 죽지 못해서 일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일을 맡겨주셨다. 그래서 이 일을 내가 감당한다 라고 하는 이런 직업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이기 때문에 다른 일에 대해서도 함부로 이야기합니다. 과거에는 무슨 뭐 산업공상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이 좋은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고 좋은 직장이 있고 나쁜 직장이 있는데 지금 우리 기독교적인 가치관에 있어서는 그 일이 아니잖아요. 그 일이 필요한 일이라고 하면은 험한 일이 될 수도 있고 고된 일이 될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지만 그건 다 귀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또 그 일이 정말 이 사회와 민족과 또 이 세상에 필요한 일이라고 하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다 놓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보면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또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따랐다. 그러니까 이 두 형제가 그물 던지고 이 베드로하고 이 안드레는 이 그물을 해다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고, 또 아버지하고 같이 그물 깁던 야고보와 요한은 이 아버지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두 차이는 아버지와 그물을 버려둔다는, 두 번은 더 심각한 것 같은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뭐 아버지와 형제자매를 버리는 게 주의 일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하면 잘못된 거예요.
우리 성경은 자녀들에게 효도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자기 맡겨낸 최선을 다하는 것이 성경적인 가르침이죠. 근데 무슨 얘기예요? 주님의 말씀, 주님의 권세, 주님에 의해 정말 부름을 받았을 땐 아멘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더 기뻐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다라고. 왜냐하면 이 제자들이라고 하는 일은, 이 사도라고 하는 일은 그냥 사사로운 개인적인 직장을 얻기 위해서 딴 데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즉 천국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또 병자를 고치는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을 이 세상에 감당하는 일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야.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을 통해서 자녀를 부르셨기 때문에 아멘으로 응답하시고, 예. 마치 뭐 일을 했던 걸 귀찮은지 때려치고 그냥 에이 속 시원하다고 가는 게 아니라 이 거룩한 자리에, 이 숭고한 자리에, 이 귀한 일에 나를 부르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으로 순종하셔. 예. 왜 고민이 없겠어요? 왜 어려움이 없겠어요? 그러나 그 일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이 일은 그 인생에 두고두고 가장 귀하고 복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주인 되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부르셨을 때 주님의 이름으로 따르기로 결단한 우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로 작정한 것이 바로 우리들의 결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르는 인생이 가장 복되고 거룩한 인생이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가정에 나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한 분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따르시고, 부부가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따르시고, 자녀가 따르는 그 자녀의 자녀가 따르는 귀한 은혜가 이 설날을 맞이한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